자, 돈스타브 투게더 해보겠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세계. 이거는 다른 사람들과의 친목이냐, 협동해서 살아갈 것이냐, 경쟁할 것이냐, 그냥 혼돈의 카오스일 것이냐 고르는 것인데, 저는 혼자 할 거기 때문에 아무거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낑꽝낑꿍깡의 세계. 혼자만 할 겁니다. 이런 설정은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다 디폴트 값으로 할 거고요. 네, 혼자 합니다. 친구가 없습니다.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친구들이 저한테 이 게임을 알려줬었거든요. 같이 하자고. 사서 같이 재밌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같이 하자고 한 애들이 다 접었어. 나만 남았어. 그래서 저만 혼자 계속 했어요. 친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할 때 모드를 다양한 걸 썼었는데요. 혼자 하다 보니까 점점 이제 모드들이 필요성을 못 느끼겠더라고요. 처음에는 막 초보니까 초보인 애들 막 4명, 5명 모여가지고 하는데 얼마나 이게 어려워, 처음에 게임이. 근데 하다 보니까 대부분이 필요 없는 게임이 됐어요. 아, 고인물은 아닙니다. 저도 아직 플레이 타임은 한 250시간 정도 됐는데요. 거의 좀 약간 생활 위주로만 하다 보니까 게임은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하다 보면은 막 2000시간, 3000시간 하신 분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그거에 비하면야 뭐. 그래서 제가 일단 요걸 쓸 겁니다. Geometric Placement. 요 모드로 말씀드리자면은 건물을 예쁘게 깔 수 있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건물을 예쁘게 깔고 줄지어서 이렇게 게임 자체가 좀 약간 로그라이크 지향이라고 해야 되나, 돈스타브도 그런 게임이다 보니까 되게 대부분에서 이제 자유도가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뭐 건물 설치하고 하다못해 바닥에 풀 심는 것도 막 지 맘대로 할 수 있는데 말이 자연스러운 거지 그걸 그렇게 하면 안 예쁘거든요. 안 예쁘단 말이야. 그래서 이 모드를 쓰면은 진짜 약간 그 군대에서 오하열 맞추듯이 정말 깔끔하게 줄지어서 박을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런 모드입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안 했었네요. 간단히 하자면 이거는 웜홀 아이콘. 우리가 웜홀을 타면은 그 웜홀들끼리 이제 같은 색깔로 표시가 됩니다. 그 맵에 있는 웜홀들이 빨간색 웜홀을 타면은 반대쪽 빨간색 웜홀로 나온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아이콘입니다. 있으면 편하고 없어도 그만입니다.
편하니까 넣도록 할게요. 쇼 닉네임. 사람 머리 위에 이렇게 이름 띄워주는 모드입니다. 요렇게. 이거 파티할 때 썼던 건데 혼자 할 땐 필요 없죠. 미니맵. 화면의 오른쪽 위에 미니맵 띄워주는 모드입니다. M 누르면은 지도 펼 수 있거든요. 그냥 그거 보여주는 겁니다. 좀 편리하게 해주는 거죠. 한글 채팅 모드. 인게임 할 때 이게 채팅 누르면은 영어가 기본 디폴트 값으로 돼 있어요. 한글을 지원을 안 하는 게임입니다. 원래 한글 모드를 따로 깔아서 해야 되는 거고요. 한글 모드를 지원을 안 하니까 어떻게 한글 채팅을 치려면 한영키를 눌러서 채팅을 쳐야 되는데 한영키 눌러서 한글로 막 치고 엔터 딱 눌렀어. 그러면 이제 다시 한영키를 누르지 않으면은 키 입력이 인식이 안 됩니다. 캐릭터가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이는 상태에서 WASD 아무리 눌러도 안 움직이죠. 그러다가 죽으면은 자연스럽게 이 모드를 찾아서 깔게 될 겁니다. 근데 혼자 할 땐 필요 없죠. 제스처 휠 G키를 누르면은 옛날에 오버워치 할 때처럼 이렇게 감정 표현할 수 있는 그 슬롯들이 쫙 떠요. 원래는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 이렇게 슬래시 앵그리 이런 식으로 명령어 입력해서 이 감정 표현을 해야 되는 건데 혼자 할 거니까 필요 없죠. 크래프트 포트. 요게 아마 우리 요리할 때 이 냄비에다가 음식 넣으면은 무슨 요리가 만들어지는지, 현재 넣은 재료로 무슨 음식을 만들 수 있는지 보게 해주는, 쉽게 말해서 도감, 족보 같은 겁니다. 음식 도감 같은 거. 있으면 편리하고, 고인물 분들은 이거 없어도 다 하죠. 저도 기본적인 걸 몇 개는 아는데 모르는 것도 많고, 방송을 해야 하다 보면은 뭐 보시는 분들이 지금은 당연히 없지만 나중에라도 혹시 누가 알아? 보시는 분들이 보면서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 도감 모드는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스탯을 보여주는 모드입니다. 이게 없으면은 아, 그렇죠. 레시피라고 하는 게 맞겠죠. 보통 저도 처음에는 그런 거를, 이 모드를 거의 돈스타브 처음에 돈스타브에 모드가 있다는 거를 한 20, 30시간쯤에 알았었거든요. 그 전까지 진짜 완전 맨땅에 헤딩으로 했었는데 그때 이제 아, 이렇게 모드가 있구나 그러면서 깔다 보니까 아, 신기한 게 되게 많은 거예요. 막 재밌는 것도 많고. 그때 이 모드를 받았어요. 되게 일찍 받았는데 받아놓고도 이거 솔직히 볼 줄 잘 몰라갖고 막 아, 무슨 요리가 좋지? 구글에 찾아보고 나무위키 찾아보면서 배웠거든요. 사실 지금도 있어도 이렇게 잘 쓰진 못합니다. 요거는 스탯을 보여주는 모드입니다. 내 지금 피통이 정확히 몇이 남았는지, 내 배고픔 정도가 몇인지 이런 거 이렇게 수치로 나옵니다. 이 모드가 없으면은 수치가 안 나와요. 그냥 이것만 보고 가늠을 해야 됩니다. 물론 게임을 많이 한 고인물 분들은 이 캐릭이 체력이 피통이 몇이고 정신력이 얼마고 이런 거 대충 다 외우고 계시겠지만 저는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 요거는 보스 좀 이제 아, 보스다 싶은 애들이 보이면은 어느 방향에 있다 이렇게 표시해 주는 겁니다. 있으면 재미없습니다. 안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버 모드. 제가 한글 사용자를 모드를 체크를 해놨는데 항상 두 개를 다 켜고 하거든요. 무슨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켜도록 하겠습니다. 웜홀, 이거는 아까 사용자 모드에 있던 웜홀 색깔 바꿔주는 거 서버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거에서 켰으니까 굳이 켤 필요 없죠. 이거는 이제 내구도 얼마 안 남은 장비들을 장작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굳이 필요 없습니다. Show Me, 요 모드가 개꿀 모드입니다. 이게 있으면은 거의 게임에 필요한 모든 정보들이 다 나옵니다. 없으면은 정보들이 안 나와요. 아, 그렇습니까? 안 켜도 되나요? 감사합니다. 이 모드 굉장히, 게임 자체가 굉장히 불친절한 게임인데 이 모드를 켜는 순간 게임이 굉장히 친절해집니다. 이 몹의 피통이 얼마 남았는지, 이 음식이 썩기까지 며칠이 남았는지 다 보여주는 굉장히 친절한 모드입니다. 일단 켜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 전화 받고 왔습니다. 시드 밸런스. 우리가 과일을 이 새장에 잡아놓은 새한테 먹이면은 새가 씨를 도로 뱉어줍니다. 이걸 기반으로 농사를 하는데요. 제가 만약에 옥수수 씨앗을 얘한테 먹이면은 옥수수 씨앗이랑 막 무작위 씨앗들을 줘요. 랜덤으로. 근데 이 모드를 키면은 내가 원하는 씨앗만 최소 몇 개에서 최대 몇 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키면은 게임이 말도 안 되게 쉬워집니다. 용과 파이를 냉장고에 300개씩 쌓아놓고 먹을 수가 있어요. 안 키겠습니다. Restart. 이렇게 제가 하던 캐릭터를 다시 초기화하고 처음부터 시작하는 모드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전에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할 때 하다가 아, 나 중간에 이 캐릭 재미없어 바꾸고 싶어 해서 이게 깔았던 모드인데 정작 저는 restart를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냥 애들이 필요하대서 깔아줬는데 안 켜도록 하겠습니다. 바꿀 일 없을 거예요. 이거는 장비 수리 모드입니다. 쉽게 말해서 햄빠따에다가 고기 넣으면은 햄빠따가 다시 신선해져요. 햄빠따 하나 만들어서 거미 한 마리 줄여서 괴물고기 도로 집어넣으면 햄빠따가 새거가 됩니다. 굉장히 게임이 쉬워지는 모드인데 재미없죠. 안 켜겠습니다. Quick pick. 맵에 있는 이런 풀떼기 이런거 원래 이렇게 하면은 손으로 막 만지작 만지작 휘적휘적 하면서 이렇게 뜯거든요. 그 모션 그냥 삭제해주는 모드입니다. 그냥 게임에 크게 밸런스를 해친다기보다는 좀 시간 절약해주는 모드 안 켜겠습니다. 게임에 있는 애완동물한테 뭐 막 스킬도 가르치고 뭐 해주는 모드 My Pet 깔아놓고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안 쓰겠습니다. 무빙 박스, 건축물이라기보다는 뭐 약간 장치들 같은 거 다시 포장해서 이렇게 옮겨주는 모드인데, 이거 옮기는 건 좋은데 이게 등에다 보찜 짊어지고 이렇게 옮기거든요. 떨구는 위치가 내 맘대로 안 돼요. 그래서 처음에 조금 쓰다가 안 썼어요. 그냥 망치로 부시고 재료 더 써서 다시 만들고 말지 안 쓰겠습니다. 모어 아머, 돌갑옷이랑 뼈갑옷을 막 추가해주는 모드거든요. 이렇게 해갖고 심지어 수치도 내가 정할 수 있어요. 방어도도 이렇게 정할 수 있고, 이게 내구도 몇 가지도 이렇게 막 정할 수 있어요. 이거 키는 순간 거인이고 뭐고 갑옷 하나로 다 때려 부술 수 있습니다. 재미없죠? 이거는 그 돈스타브 싱글에 있는 난파선, 돈스타브 10맥 난파선 그거를 그 투게더에서 모드로 할 수 있다고 해서 깔았는데 이 설명이 굉장히 영어로 복잡하더라고요. 영어로도 복잡하고 이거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깔아놓고 해본 적이 없어요. Increased stack size, 아이템 스택 개수 늘려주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뭐 돌을 들면 40개씩 들 수 있고 나무를 들면 20개씩 들 수 있는데 그 개수를 뭐 이렇게 막 250개까지 들고 다닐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모드 키는 순간 가방 관리라는 개념이 그냥 없어지죠. 안 켜도록 하겠습니다. Icebox Tweak. 이게 처음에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을 하면서 다 뉴비인 시절에 굉장히 유용했던 모드입니다. 냉장고에다가 음식을 넣어놓으면은 음식이 상하는 속도를 늦춰줘요. 더 이렇게 조금 더 느리게 상하게. 이렇게 가면은 아예 안 상하게. 냉장고에 넣어두는 순간 냉장고가 마법의 상자가 됩니다. 심지어 더 나가서 냉장고가 음식을 도로 신선하게 만들기도 해요. 요 상태로 켜놓고 냉장고에 음식 나중에 넣어둔 거 꺼내면은 미트볼의 유통기한이 막 600일 이렇습니다. 그냥 이 모드 키는 순간 돈스타브에서 가장 큰 해결거리, 먹을거리 걱정이 전혀 없어지죠. 이거 켜놓고 용과파이 99개씩 이 모드랑 같이 해서 용과파이 99개씩 유통기한 800개씩 남은 거 들고 다니면 죽을 수가 없어요. 글로벌 포지션. 정말 불친절한 게임이라 멀티로 해도 다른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뭐 같이 게임을 하면서 디스코드 같은 거 하면서 나 지금 뭐 어디 바위산 지대에서 돌 캐고 있어 말을 하면은 그런갑다 할 수 있어도 미니맵 딱 켜면은 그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심지어 그 사람들이 밝히고 온 그 맵 밝힌 거 적용이 안 돼요. 물론 맵 밝힌 거는 인게임에서 지도라는 아이템을 통해서 서로 공유하도록 시스템이 돼 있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멀티 할 때 좀 더 편하게 해주는 모드죠. 혼자 할 거니까 필요 없습니다. 글로벌 포즈. 돈스타브 투게더는 멀티인데 요걸 쓰면은 누구든지 일시정지를 걸 수 있어요. 누구든지인가? 이거는 제가 게임을 하다가 유사시에 정지를 할 필요가 있다고 느낄 때 이걸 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뭔 모드였지? 이게 아마 노움 인형이 있으면은 주변에 몹이 다가오지 않는 그런 모드였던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좀 충돌이 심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이게 아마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서 집을 괜찮은 데를 잡았는데 집 바로 옆에 동굴 내려가는 데가 있었던 거야. 아니 거기서 박쥐가 밤마다 나오는 거예요. 밤마다 박쥐 5마리한테 두드려 맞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하지? 막 거기다가 바리케이트도 쳐보고 문도 쳐보고 했는데 막 문도 막 부시는 거예요, 얘네가. 요 모드를 깔아서 노움 인형을 계단 옆에다가 딱 깔아두니까, 아, 전화가 또 오네. 잠시만요. 아이고, 잽싸게 갔다 왔고요. 아마 그런 모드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제 딱히 필요가 없습니다. Extra equip slot, 이거 있으면은 게임이 굉장히 편리해집니다. 우리가 인게임을 하면은 장비 슬롯이 3칸 있어요. 손, 등, 머리 이렇게 장비 슬롯이 3칸 있습니다. 손에다가 도구든 무기든 들고, 등에다 가방 메고, 머리에 모자 쓰고 이렇게 다니는데, 만약에 몹이랑 싸워야 돼요. 갑옷을 입어야 돼. 갑옷을 입으면은 들고 있는 가방이 바닥에 떨어집니다. 가방 등 슬롯은 가방이든 옷, 갑옷이든 하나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모드를 켜면은 갑옷을 입은 상태에서 가방을 멜 수 있고, 그 상태에서 목에 장신구까지 걸 수가 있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있으면 굉장히 편하지만 안 켜도록 하겠습니다. Epic Health Bar 이거 키면은 뭐 거인이라던가 나무 tree guard 요런 좀 크다, 좀 피통 좀 크다 싶은 보스 몹을 싸울 때 이렇게 마치 레이드 하듯이 요 화면 12시 방향에 여기에 이렇게 이 체력바가 나옵니다. 있으나 없으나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근데 만약에 아까 요 밑에 Show Me 요 모드를 안 켰으면은 요걸 키면은 몹의 피통이 보여요, 어차피. 만약에 하시는 분들이 아, 나는 정말 게임 빡세게 하고 싶고 정말 바닐라를 원한다, 모드는 안 켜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아마 이 모드 안 킬 텐데 이것도 안 키는 게 맞겠죠? 반대로 저거 켰으면은 이거 키는 거는 솔직히 의미 없습니다. 켜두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웬디 캐릭터에 따라다니는 아비게일 좀 더 잘 따라다니게 해주는 모드였던 것 같은데 저는 웬디를 안 합니다.
톱니바퀴 만드는 모드입니다. 이거 있으면은 톱니바퀴 굉장히 간단한 재료로 톱니바퀴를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게임 굉장히 쉬워지겠죠. 안 켜도록 하겠습니다. Be nice. 양봉 모자를 쓰고 요 벌통을 채집하면은 벌들이 안 달라붙습니다. 원래 양봉 이 벌통에 꿀 쌓인 거 딱 따면은 안에 있는 벌들이 빡쳐갖고 나와서 쫓아오거든요. 양봉 모자 쓰면은 벌한테 받는 데미지가 완전히 감소된단 말이에요. 그러라고 원래 이 있는 모자인데 이 모드를 키면은 요 모자 쓴 상태에서 벌통에 꿀 딱 따면은 벌들이 안 나옵니다. 아예. 그냥 좀 편리하게 해주는 모드인데 딱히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아까 그 난파선 그 모드랑 같이 깔았던 건데 저는 영어가 굉장히 좀 딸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요. 인벤토리 슬롯을 대폭 늘려주는 겁니다. 이게 아마 최대 45칸까지인가? 이거 하면은 가방이 이렇게 두 줄이 되고 막 하여간 게임 굉장히 쉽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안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안 켠다고. 안 켠다고! 멀티락. 이거 캐면은 바위 덩어리 하나에서 돌 수십 개 캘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개수도 심지어 내가 이렇게 정할 수 있어요. 바위 덩어리 하나 캐는데 곡괭이 3개, 4개씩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요거 하면은 돌은 물론이고 이 스샷 보다시피 여기서 보석돌도 나와요. 게임이 굉장히 쉬워지겠죠? 안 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종적으로 켜는 모드는 쇼미, 글로벌 포즈 정지 거는 거, 그리고 이 레이드 몹들 피통 보여주는 모드랑 개인 모드에서 이거 geometry, 그리고 크래프트 포트이랑 요거 스탯 보여주는 모드, 미니맵이랑 wormhole 아이콘 한글 딱 요 정도만 켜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는 무엇을 할까요? 저는 보통 할 때 위그프리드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좀 그냥 무난하게 싸움꾼. 근데 위그프리드 하면은 치명적인 단점, 고기밖에 못 먹죠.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할 때는 아, 고기밖에 못 먹어도 고기는 내가 먹을 테니 너는 용과 파이 먹어라, 너는 버섯 먹어라 하면 되는데 혼자 할 때 고기밖에 못 먹는 건 좀 치명적이죠. 위그프리드 거르도록 하겠습니다.